영으로 예배드립니다. 조용히 가슴에 손을 대시고 눈을 감고 마음과 입술과 영혼이 주님을 경배 찬양할 때 오늘 이 밤에 영으로 주님 만나는 밤 되기를 바랍니다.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한 걸음씩 나가네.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하나님 품으로 한 걸음씩 나아가네.
한 걸음씩 존귀한 주 보혈이
존귀한 주
내 영을 새롭게 하네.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존귀한 주 보혈이
존귀한 주 보혈
내 영을 새롭게 하네.
내 영을 새롭게 하네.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하나님 품으로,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아버지 품으로,
아버지 품으로,
보혈을 지나
보혈을 지나
하나님 품으로
하나님 품으로 걸음씩 나아가.
한 걸음씩 존귀한 주 보혈이
존귀한 주 보혈
내 영을 새롭게 하네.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존귀한 주 보혈이
존귀한 주 보혈
내 영을
내 영을 새롭게 하네.
존귀한 주 보혈이 내 영을 존귀한 주보혈이 내 영을. 웬일인가 웬 은혜인가 나를 위하여 주 돌아가셨나. 이 벌레 같은 나를 위해 큰애 받으셨네. 내 죄인 죄 다 지시고 못 박히셨으니 웬일인가 웬 은혜인가. 그 사랑 크셔라. 주 십자가 못 박힐 때 그 해도 빛 잃고 그 밝은 빛 가리워 캄캄케 되었나. 나 십자가 대할 때 그 일이 고마워. 내 얼굴 감히 못 들고 눈물 흘리도다. 늘 울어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 몸밖에 드릴 거 없어. 이 몸 바칩니다.
머리에 가시
가시면류
어찌해 쓰셨는가?
어찌해 쓰셨는가?
채찍에 피 흘리심
채찍에 피 흘리신
누구를 위함인가?
누구를 위함인가?
희롱과 멸시천대
희롱과 멸시천
어찌해 받았는가?
어찌해 받았는가?
고난과 죽음의 길을
고난과 죽음의 길
어찌해 가셨는가?
어찌해 가셨는가?
예수, 오 예수,
예수, 오 예수,
나의 죄를 대속하신
나의 죄 대속하신 주,
마지막 피 한 방울
마지막 피 한
날 위해 흘리셨네.
나 위해 흘리셨네.
골고다 험한 길을
골고다 험한 길
어찌해 가셨는가?
어찌해 가셨는가?
십자가 못 박히신
십자가 못 박히신
누구의 죄값인가?
누구의 죄값인가?
어린 양 보혈의 피
어린 양 보혈의
누구를 위함인가?
누구를 위함인가?
끝없는 용서의 눈물
끝없는 용서의
그 사랑 잊었는가?
그 사랑
예수, 오 예수,
예수,
나의 죄를 대속하신 주님,
나의 죄 대속하신
마지막 피 한 방울
마지막 피 한
날 위해 흘리셨네.
나 위해 흘리셨네.
오늘 보혈의 권능으로 치유되는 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가 찔림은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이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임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 찬양을 그만하시고 십자가의 주님을 마음으로 바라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채찍에 맞고 피 흘림으로 네가 나음을 입었다. 오늘 주님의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요한복음 11장 40절에 말씀하십니다. 네가 내 말을 믿으면 오늘 내 영광을 보리라. 주님은 항상 치유하실 때 말씀하십니다. 네 믿음이 너를 구했노라. 오늘 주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보혈이 가득가득 채찍에 맞은 보혈이 여러분 온몸에 적시고 입으로 가득가득 들어간 내 세포마디까지 들어가는 걸 믿음으로 받기 바랍니다. 입을 더 크게 여시고 예수님의 보혈이 내 온몸속으로 흘러들어감을 오늘 치유될 걸, 채찍에 맞은 그 피가, 예수님의 보혈은 능력이 있습니다. 어떠한 마귀도 말씀을 믿을 때 능력으로 나타납니다. 여러분의 가정, 여러분의 병마, 여러분의 자녀, 여러분의 환경, 여러분의 물질, 주님은 다 치유하십니다.
예수님의 보혈, 보혈이 가득가득 내 온 목수가 입을 더 크게 하시고 믿음으로 받습니다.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나음을 입었다는 말씀을 믿어야 합니다. 채찍에 맞은 그 보혈이 오늘 여러분을 치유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보혈은 능력이 있습니다. 어떠한 마귀도 결박합니다. 피의 권세가 네가 오늘 내 말을 믿으면 내 영광을 보리라. 영적으로 묶인 것도 오늘 풀어집니다. 보혈의 능력으로. 주께서 명하신다. 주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았다는 말씀이 이루어지리라. 어둠은 드러날지어다. 어둠은 드러날지어다. 결박, 결박, 결박. 떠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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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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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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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께서 명하신다. 떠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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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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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 베푼 주님을 일어나 찬양할 때 얼굴 허락받습니다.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상하고
상하고 깨어져 지친 나를 새롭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시들은 내 영 살리소서. 성령 하나님 이 땅 고치소서. 죄악의 어둠 속 헤매는 우리 태워주소서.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세상 헛된 맘 태우소서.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상하고
상하고 깨어져 지친 나를 새롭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시들은 내 영 살리소서.
성령 하나님,
성령 하나님 이 땅 고치소서.
죄악의 어둠 속
죄악의 어둠 속 헤매는 우리 태워주소서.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세상 헛된 맘 태우소서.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성령이여 임하소서.